안녕하십니까? 올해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복된 한가위가 찾아왔습니다. 전 세계적인 전염병이 여전히 유행하는 가운데 맞이하는 추석이지만 이번 추석엔 그동안 함께 할 수 없었던 가족들과 일가 친척들 그리고 친구들을 돌아보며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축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직접 만나서 대면하여 이야기를 나누지 못한다 할지라도 문자와 음성 그리고 영상 등 다양한 방법으로 만나기를 힘써 보시기를 바랍니다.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다 이겨낼 수 있음을 선포하면서 결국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다는 소망의 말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 이와 같은 인사를 나눠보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에게 행복한 명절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시간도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. 특별히 지금까지 받은 바 우리 주 예수님의 사랑을 추석에 만나는 모든 형제 자매들에게 베풀고 나누는 아주 복된 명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
하소서.